안녕하세요. 풍차 선생입니다. 오늘은 낚시와 캠핑을 나갈 때 보통 혼자서 간단하게 커피나 또 차나 또 라면 같은 걸 끓여 먹는 시간이 점차 많아지고 있는데요. 부피도 줄이고 무게도 줄이고 그리고 또 이제 활용성도 좋고 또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러한 그 캠핑용 쿠킹 세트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에 있는 보이는 쿠킹 세트들이 여러분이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쿠킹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여기 큰 이 코펠, 이것의 용량은 750cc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컵라면 2개 정도는 끓일 수 있는 물을 담을 수 있고요. 또 이 자체에다가 라면을 넣어서 끓여 먹는다면 1개 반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되겠습니다. 재밌는 것은 여기에 뚜껑도 있습니다. 뚜껑이 이렇게 덮이는데요. 원래 이 뚜껑에는 손잡이가 없습니다. 손잡이가 없어 이렇게 있었는데 아마 이게 낚시를 하시는 분은 알 텐데 이 낚시용 밑밥을 담는 이 홀더입니다. 근데 우연하게 이 뚜껑하고 사이즈가 맞아 가지고 제가 이 뚜껑 손잡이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더 재밌는 것은 요 코펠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더 작은 이렇게 컵 또는 코펠이라고 그러죠, 있는데요. 요 사이즈가 요 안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똑같은 사이즈의 소형 코펠이거든요. 그러면 요 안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최소한 두 명이서 간단하게 라면을 끓여 먹거나 또는 수프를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런 식기가 준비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컵, 그 다음에 코펠, 이것이 완벽하게 하나의 세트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수납할 때는 두 개를 이렇게 넣고 이 뚜껑까지 이렇게 덮어서 파우치에 넣으면은 정말 아담한 사이즈로 무게나 부피에 대한 부담 없이 낚시 가방에 넣어갈 수 있겠죠. 이것은 추가적으로 제가 활용하는 이제 액세서리이기 때문에 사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요걸 이렇게 쓰게 되면 뚜껑을 잡을 때 손을 대지도 않고, 또 잘 보시면 이 자체가 하나의 또 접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덜어 먹을 수도 있고, 더 재밌는 것은 이게 후라이팬 모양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계란 같은 거를 이렇게 구워 먹을 수 있는, 또는 후라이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용도로 이렇게 재탄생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줄 게 이것이 버너 스탠드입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알뜰하게 시장에 가서 직접 발품을 팔아서 찾은 건데요. 약간의 DIY, Do it yourself, 이 약간 가공 작업을 했습니다. 원래는 이런 모양이 아닌데 여러 가지 형태의 그 스텐 바스켓을 이렇게 쇠톱으로 잘랐죠. 잘라서 사이즈를 맞춘 건데요. 요게 이제 이렇게 타이밴드로 결속을 시켜 놓으면 평소에 쓰지 않을 때는 접으면 이런 형태로 아주 부피가 줄어들게 됩니다. 근데 버너 스탠드로 사용하게 되면 펼쳐서 보시는 것처럼 삼각형으로 놓게 되면 여기에 이 코펠이 그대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불을 놓게 되면 알코올이나 뭐 가스버너나 여러 가지 형태의 불을 놓게 되면 조리할 수 있는 즉석 현장 쿠킹 세트가 되겠죠. 저번 방송 프로그램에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야외에는 강풍이 불기 때문에 윈드실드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도움이 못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이렇게 가장 강력한 화력을 낼 수 있는 캠핑 토치, 그 다음에 부탄가스만 있으면 이렇게 윈드실드 없이도 막바로 여기서 가열을 해서 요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장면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탠드 위에 이렇게 버너를 놓고 그다음에 이제 코펠을 얹은 거죠. 그리고 이제 뚜껑을 덮고 물을 넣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걸 바로 이렇게 불을 켜서 이 열기를 이렇게 되면 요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실내에서는 실제로 시연하는 것이 어려움이 있지만 야외에 나가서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면 충분하게 이 정도의 물을 끓이는 데는 적어도 한 5분 정도 시간만 소요되면 간단하게 차나 또는 수프 그리고 라면을 드실 수 있는 그러한 쿠킹 세트가 완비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아이디어를 참고하셔서 자신에게 딱 맞는 캠핑용 쿠킹 세트를 준비하신다면 보다 즐거운 캠핑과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